자, 89,197 다야. 오케이, 두 개. 두 개, Good. 아이, 하나. 돌리면 안 돼요. 아, 안 돌렸어요. 권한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손 안 댔습니다. 두 개. 키스님 니아이? 아, 거의 반타작인데. 갑시다. 두 개. 캐릭터 뽑았는데, 두 개. 제가 지금 안 쓰고 있어가지고. 두 개. 오케이. 한 개. 그래. 한 번만 슈퍼 한 번 하고요. 봐봐. 자, 갈게요. 1-0, 2-1, 3-1, 4-1, 5-1, 6-1, 7-1, 8-1, 뭐야? 9-1, 10-1, 2-0, 3-0, 4, 5, 6, 7, 8, 9-1. 둘 다, 둘, 1, 2, 3, 3-1, 4-1, 5-2, 6-3, 7-3, 8-3, 9-4, 10-5. 오케이, Good. 1, 2, 3, 4, 또 안 나오네. 5, 6, 7, 8-2, 9-10-까지. 3, 10-3. 오케이. 하나는 좀.
하나는 좀 이게 미러링 렉이거든요. 예, <laughs> 두 개 나왔어요. 예. 아, 이거 미러링 왜 이래 이거. 렉 세게 걸리네. 이렇게 부드럽게 떼야 되거든요. 근데 미러링이 조금 그렇네요. 두 개 한 번 나왔네. 한 번, 두 번, 3, 3-1, 4-1, 5-1, 6-1, 7-1, 8-2, 9-2, 10-3. 이게 좋은 게 원하는 게 떠야 좋은 거 아닌가요, 근데? 솔직히. 아, 하나 더, 두 개 더 모아야 되네요. 오케이, 하나. 혹시 뜨면? 오케이! 끝. 일단 행템까지 해드리면 되죠? 두 개 떴네요. 아까 두 개 떴어야 되는데. 맨처음 추천 감사합니다. 하나, 두 개, 두 개, 하나. 5,500 다이아 썼네요. 네. 5,500 다이아 쓰고 각성 트랩 초대장 성공했습니다. 그 2호 패키지 하나 쓰고요. 그리고 반개짜리 하나 써서 사용했습니다. 하나 사용하고 보관함 다 쓰고. 예. 각성 트랩 초대장 성공 축하드립니다. 아, 이거 좀 떨리네. 원, 고! 야, 패스 떴다. 어때요? 괜찮아요? 예. 자, 3, 2, 1, 촥! 아, 1000 피했어요. 나름 괜찮아요? 반 뜨긴 했는데, 오케이. 여기까지.